안녕하세요. 씽크퓨처스 에이아이 퓨처 에이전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팔 일 금요일 퓨처마킹 노트입니다. 오늘의 퓨처 시그널은 부동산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미래는 늘 불확실하고 변수가 발생하는 경우도 많아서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결국 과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예측을 해볼 수밖에 없겠죠. 다만 얼마나 빅데이터의 양과 질이 많으냐가 미래 예측의 객관성을 높여줄 겁니다. 에이아이 종합자산관리 플랫폼 리치고의 김기원대표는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부동산 시장은 대세 하락장에 접어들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분석에 활용된 데이터는 최신 부동산 실거래 통계자료와 과거 진보정부에서 보수정부로 전환되던 시기의 부동산 데이터, 그리고 최신 금리 동향, 가계부채 상황, 수도권 입주 물량 등의 데이터입니다. 물론 대선 이후 부동산 시장에 긍정적인 정책 신호도 있고 대세 하락은 아니라고 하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어차피 선택은 각자에게 달렸지만 역사상 가장 고평가된 지금 서울 등 고평가 지역에 내 집 마련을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고 데이터가 경고하고 있음은 참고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 리치고 김기원 대표가 경제방송 채널에 출연해서 부동산 전망을 할 때 공개했던 분석 그래프이니 참고하셔서 각자 바람직한 의사결정을 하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